하나님의 자녀는 하나님을 나의 아버지라고 고백하는 사람들입니다. 다시 말해서 하나님께서 내 삶을 이끄시고 다스리고 계신다는 것을 우리가 믿음으로 고백하는 사람들이야말로 하나님의 자녀인 것입니다. 바울은 자신을 지금 사도로 부름을 받은 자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사도라는 단어는요, 헬라어 본문을 찾아보면 아포스톨로스라는 단어입니다. 이 아포스톨로스라는 단어의 원어의 뜻을 보면 보냄을 받은 자라는 뜻을 담고 있습니다. 내가 주도적으로 예수를 선택하고 믿겠다고 다짐해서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것이 아니라 우리를 하나님께서 먼저 자녀로 부르셨기 때문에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가 될 수 있었던 것입니다. 그런데 그것으로 끝나지 않고 하나님은 우리를 한 사람 한 사람 세상의 교회로 보내십니다. 각자의 삶의 자리에서 우리가 교회로 살아가며 그곳에서 우리가 받았던 감격을 이웃에게, 내 주변 사람들에게 나누어 주라고 우리를 세상의 교회로 보내십니다. 교회란 그리스도 안에서 이루어지는 것이며 교회는 예수님을 주로 고백하는 공동체라고 지금 우리에게 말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초기 기독교 공동체부터 지금까지 변하지 않는 사실이 있습니다. 그것은 바로 예수님만이 나의 구원자라고 고백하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교회의 정체성은 예수님으로부터 나오게 됩니다. 예수님을 떠나서는 결코 교회가 될 수 없는 것입니다. 또한 교회 공동체는 거룩할 때 공동체의 목적과 정체성이 드러나게 됩니다. 세상 속에서 교회가 존재하는 이유는 하나님의 자녀로서 세상과 다르게 구별되게 그곳에서 살아가면서 우리가 세상의 소망이 되라고 하나님께서 그곳으로 보내신 뜻이 담겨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교회는요, 공동체를 위해 기도할 수 있어야 합니다. 내 이웃을 위해 기도해야 합니다. 누군가 힘들어하고 좌절감에 빠져 있을 때, 누군가 신음하면서 끙끙 앓고 있을 때, 우리는 그 사람과 마주쳤을 때 우리가 그 사람들에게, 부르심을 받은 성도는 그 사람들에게 그들을 위해서 눈물을 흘리면서 기도할 수 있어야 합니다. 교회의 공동체는 개인주의가 아닙니다. 누군가 힘들어하거나 누군가 신앙생활을 저버리려고 할 때 그 영혼의 신음을 듣고 함께 기도하며 그것을 이겨낼 수 있어야 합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 모두가 교회다워지길 소망합니다. 우리 모두가 우리 주변을 바라보면서 나를 향한 하나님의 부르심이 무엇인지, 왜 하나님이 나를 이 땅 가운데, 이 세상 가운데 나를 보내셨는지 우리가 깨달을 수 있길 원합니다. 그리고 그곳에서 예수님의 사랑을 실천하고 기도하며 교회로 세워질 수 있길 간절히 소망합니다.